사역동사. 사역동사란 문장의 주체가 스스로 동작을 행하지 않고 남에게 그것을 하게 함을 나타내는 동사. 사역동사의 용법 일. 주어 플러스 사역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 사역동사.
Make. Have. Let.
목적격 보어. 원형 부정사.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시키다. 허락하다.
I'll have Tom show you to your room. Have.
사역동사.
Show.
원형 부정사. 탐이 당신을 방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역동사의 용법 이. 주어 플러스 사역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 사역동사.
Make. Have. Let.
목적격 보어. 과거분사 be 플러스 과거분사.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되게 하다.
We're having our car repaired. Having.
사역동사.
Repaired.
원형 부정사. 우리 차는 수리 중이다.